이 시간은 봉헌의 시간입니다. 봉헌이 진행되는 동안에 최명령 집사님의 특송 있겠습니다.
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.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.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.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자가 누군가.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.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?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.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신 자 누군가.
피난처는 우리 예수, 기도 기도 드리세. 이런 진지 멸시하고 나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.